이렇게 회심의 드라이버를 쳤는데 공이 뜻하지 않는 슬라이스가 발생했습니다. 드라이버 쳤을 때 슬라이스가 발생하는 원인과 그 조치 요령, 슬라이스 잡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슬라이스는 어쨌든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렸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죠. 열리면서 맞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발생한 것입니다. 칩올 골프는 백스윙에서 피니시까지 상당히 업라이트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슬라이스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슬라이스가 발생했다. 그럼 원인을 찾아야 되겠죠. 자, 첫째는 아직도 칩샷 올카바의 그립을, 하늘땅 그립을 믿지 못하여 그립을 약하게 잡으면, 약하게 잡은 거죠. 약하게 잡으면 백스윙에서 임팩트 진행 드는 동안에 왼힙으로 충분히 클럽을 당겨주게 되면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연스럽게 당수를 하기 때문에 당수를 했을 때 클럽 페이스는 열리게 되는 거예요. 열렸죠. 이게 정상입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열렸죠. 확실히 아시겠죠? 열린 거. 예. 자, 이렇게 임팩트 돼 나가야 되는데, 예, 열렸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예, 왼손 그립이 약하다. 이겁니다. 약하다. 왼히프가 당겨 들어가면서 왼손이 그대로 그 클럽 버튼을 끌고 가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립이 약하게 되면 아까처럼 힙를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클럽 헤드가 열리는 것이죠. 자, 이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느냐. 칩샷 올카바 스윙은 슬라이스를 막는 것은, 고치는 것은, 교정하는 것은 너무너무 쉽습니다. 왜? 클럽 페이스가 한 번도 도는 것이 없기 때문에 회전 타이밍이 없습니다. 클럽 페이스는 백스윙 한 것이 30, 20, 10m 백스윙만 오게 되면 거의 스퀘어 존에 들어오죠. 스퀘어 존에 들어온 것을 임팩트 존까지 클럽 페이스를 유도한 후에 지속적으로 왼쪽 손을 통해서, 왼쪽 힙을 통해서 클럽 페이스를 끌고 가기 때문에 조금도 회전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은 단 한 가지, 클럽 페이스가 임팩트 순간에 열려 맞지만 않게 하면 되는 겁니다. 예, 백스윙 골바르고 피니시에서 왼팔을 곧게 뻗어줌으로써 오른손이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은 제로로 만들었죠. 슬라이스 상황, 공이 깎여 맞는 상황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 왼손 그립이나 아니면 헤드가 열려 맞는 상황이 재현됐다는 거죠. 이때 간단하게 클럽 페이스만 닫아주면 됩니다. 자, 스퀘어가 될 때까지 계속 왼손을 그립을 돌려서, 클럽을 돌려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그래서 클럽 페이스만 스퀘어로 만들어주면 어느 상황에서도 공을 치면, 예, 슬라이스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예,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슬라이스를 교정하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방법은 하나, 스퀘어가 될 때까지 클럽을 돌려 잡아주면 됩니다. 스윙을 변화시키는 것은 조금 더 없습니다. 스윙은 어떤 스윙을 하든 샌드를 하든 아이언 하든 드라이버 하든 스윙은 단 한 가지로 칩을 스윙을 합니다. 오직 바뀌는 것은 클럽 페이스가 열린 것을 닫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닫는다는 의미는 스퀘어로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차츰차츰 슬라이스가 없어지면 그것이 슬라이스 교정된 겁니다. 일반 골프는 슬라이스를 교정하기 위해서 최소한 12가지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예, 최소한 12가지죠. 그리고 서적을 보거나 아니면 수많은 인터넷 강의를 보면 슬라이스 교정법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칩샷 올카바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임팩트 시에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 않도록 클럽을 조정하라, 이 하나입니다.